자, root 계정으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예, root 계정으로 일단은 전환을 해 놓으시고. 자, Docker는 깔려 있죠. 그죠? 예, 지난번에 운영체제 수업 시간에 했던 오에스 이미지니까 그대로 있어야 돼요. 자, 여기부터 하는데 어, root 권한을 설치합니다. 네, root 권한으로. 처음에 뭐예요? apt-get update. 이거 여러분들 다 돼 있을 것 같은데 apt-get update부터 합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그 유알엘로 접속할 때, 그죠? command line에서 유알엘 접속할 수 있는 get이나 post 요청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죠. 뭔가요? 된 건가요?
쓸 거고요. 자, 그 다음 사 페이지 git 설치합니다. 자, git 됐고, 그 다음에 git 버전이라고 쳤을 때 예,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버전이 하나 뜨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 버전 한번 쳐볼게요. 아까 파이썬 pip 설치하면서 이 점 칠로 설정이 됐을 거예요. 잠깐만요. 왜 버전이 안 나오지? 네, 이렇게 나오면 돼요. 파이썬 이 점 칠 점 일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버전. 패브릭이 이 점대를 아직 쓰고 있어서 그래요. 예, 제가 봤을 때는 패브릭이 버전업이 되면 삼 점대로 얘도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됐고 이제 Go를 설치하셔야 돼요. Go language. 저희가 이제 체인 코드를 작성할 때 어, 세 가지 language를 제, 제공하는데 이미 조사해서 알, 아시겠지만 저희는 Go를 쓸 거예요. 근데 Go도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궁합이 제일 잘 맞는 버전을 쓰기 위해서 제가 일 점 일삼을 가져왔어요. 테스트 해보니까 얘가 문제가 없더라고요. 자, wget 된 부분, 예, 요 한 줄 복사해서 예, 그대로 붙여 넣을게요. 그러면 얘가 이제 wget 명령어로 해당 어, 압축 파일을 예, 다운로드 합니다. 다운로드해서 보면요, 백십삼 메가 되죠. 예. 여기 들어왔죠. 예. 타르 파일로 들어왔죠. 얘 풀어야 되는데, 자, 요 밑에 있는 거 타르 압축 해제 명령어를 카피를 해서 붙여 넣습니다. 예. 자, 보시면요, 마이너스 C 옵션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예요? 뒤에 있는 엑스브이에프 이게 푸는 옵션인데 뒤에 있는 압축 파일을, 방금 받은 압축 파일을 user 디렉토리 밑에 local 디렉토리 밑에다가 폴더를 생성하면서 풀으라는 얘기예요. 예, 그냥 복사해서 그냥 붙여넣어서 그냥 실행하면은 Go 밑에, 그죠? 그러니까 user 밑에 local 밑에 Go라는 디렉토리가 만들어지고 그 하위에 어, Go에서 쓰는 라이브러리 자동 이렇게 설치 풀어집니다. 예, 압축 해제가 돼서 들어갑니다.
자, Go는 user 밑에 local 밑에 설치를 해놨는데 환경 변수를 잡아야 돼요. 예. 환경 변수 안 잡으면 이제 실행이 안 되니까, 그죠? 자, 이 상태에서 go하고 이제 버전을 쳐보면요, 안 나오죠. 환경 변수 안 잡혔기 때문에, 그죠? Go가 없다 이렇게 나오죠. 환경 변수 잡기 위해서 vi 명령어로 자, etc 밑에 profile 파일 엽니다. profile 열어서 제일 밑으로 내려갑니다. 제일 밑으로. 자, 제일 밑으로 내려가려면 어떻게 돼요? 대문자 G 치면은 제일 밑으로 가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영문 소문자 O를 누르면요, insert 모드로, 그죠? open line에서 한 줄 내려가면서 이렇게 문, 문장이 열리죠. 그죠? 여기서 이제 끝에 있는 두 줄, export, 예, 복사해서 이쪽 붙여놓습니다. 예. 자, 붙여넣는데 띄어쓰기가, 띄어쓰기 아니라 개행 문자 하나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예. 자, 위에 있는 export go root는 go의 실행 파일이 있는 루트, 루트 디렉토리 위치를 알려주는 환경 변수고요. 어, 해, 해당 go root라는 환경 변수를 기존 path에다가 하나 더 붙여서, 그죠? go root 밑에 binary 디렉토리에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 go 실행 파일이 있어요라고 알려주는 거죠. 예, 자바 환경 변수 잡을 때 자바 점 이엑스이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건 똑같죠. 그죠? 예, 자바 underbar home 잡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거를 path에 집어넣어 주잖아요. 예, 똑같습니다. 예, 똑같은 거예요. 자, 이 상태로 해놓고, 자, ESC 누르고 저장합니다. 더블유큐 저장하고요. 자, 해당 환경 변수 파일을 바꿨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source etc profile 하면요. 예, 리부팅을 하지 않아도 이 환경 변수가 그대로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go라고 다시 아까 쳐보면요. 쳐보면 버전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까지 정상이에요. 자, 그 다음 장 Node 설치하겠습니다. Node는 어, 팔 점 구 이상. 근데 구 점 영은 support가 안 된다고 지금 돼 있는데 이건 제가 일 점 사에서는 확인했는데 이 점 영에서는 아직 확인 안 해봤어요. 네, 근데 이 점 영에서 그대로 될 것 같아서 그대로 일단은 팔 점대 버전 가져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예, 최신 버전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Node 십 점 영 이상은 또 안 돼요. 자, 요거 한 줄 복사해서요. curl 명령어로 자, node source 닷컴에 접속해서 여러 가지 버전인데 일단은 팔 점대, 예, 팔 점대를 가져와서 해당 어, 파일을 bash shell로 실행시켜서 예, 실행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단 치시면요. 해당 파일을 local로 쭉 끌고 옵니다. 근데 경고가 뜨죠. 네가 지금 쓰려고 하는 버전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어, 확인해봐 하고 이제 이십 초를 기다립니다. 이십 초 뒤에 시작이 된다. 예. 기다리면 이제 어, 해당 스크립트를 쭉 내려받아서 실행을 하는데요. 예, 실행을 하는데 이 상태로 아직 설치가 된 건 아니고 apt-get install node js로 해야지 내가 실행받은 파일을 예, apt-get install node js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방금 받은 파일을 기준으로 얘가 node js를 설치합니다. 예. 이래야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버전 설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Node 버전을 확인해 보면 node 마이너스 브이라고 치면은, 그죠? 팔 점대 설치된 거 확인했고 npm 마이너스 v 치면은, 그죠? Node Package Manager도 버전이 확인이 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환경 설정이고요. 아, 육 페이지에 있는 거는 이제 환경 설정은 아니고 실제로 하이퍼레저 Fabric이 필요한 Docker 이미지와 Docker 이미지와 아, 이거 끌까요, 여기? Docker 이미지와 그 다음에 Hello World가 포함된 예제를 다운로드하는 겁니다. 다운로드. 혹시 여기까지 안 되신 분 있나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설치밖에 없고요. 이제 받아야 돼요. 예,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좀 읽어보면요. 어, 여러분들 하이퍼레저 Docker 이미지랑 그 다음에 샘플 이미지를 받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공식 웹사이트 가면은 이렇게 단축 유알엘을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유알엘을 가져와서 silent mode로 내가 땡겨와서 파이프라인이니까 뒤에 있는 bash shell로, 아, 앞에 있는 그 결과를 bash shell로 실행했다. 그럼 이 bash가 뭐냐면요. 한 번만 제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주소를 복사해서 참고로 보세요. 이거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이 유알엘로 가보면요. 네, 이런 습관을 들여야 되죠. 여러분들 항상 궁금하니까. 가보면요. 얘가 shell script예요. 네. Shell script고 보면은 docker pull 보이죠? 네, Docker 이미지 땡겨와. 그럼 여기 땡겨온 주소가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해. 네, 그다음 검증해. 이런 거예요. 네. 자, 이거를 그냥 전체 복사해서 복사해서 터미널에 붙여 넣으면요. 이제 터미널 바빠질 거예요. 네. 네, 이, 이 한 줄이면 돼요. Docker 땡겨오고, 그죠? Docker 땡겨오고, 샘플 땡겨오고, 막 바쁘게 돕니다. 예. 잠깐만요. 얘가 일 점 사인가? 음, 맞네요. 네, 최신 버전 맞습니다. 음, 시간이 좀 걸려요. 예. 또 조금 더 걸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한꺼번에 땡기니까 지금. bash 같은 거 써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 해야 되는 작업이 많죠. 네, 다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네. 그래서 다 받았으면 뭘 쳐봐요? Docker image 한번 쳐봐야죠. 어떤 거 받아왔는지, 그죠? Docker image 치면요. 아유, 잠깐만요. 화면 좀 크게 좀 늘릴게요. 네. 어. 자, 이거죠? 네. Test commit이나 nginx OS test 위에 있는 건 운영체제 때 연습한 거라 그냥 일단 무시하시고, 그 네 번째부터가 지금 받아온 거죠. 여러 개를 받아. 이 점 일에 이 점 일 점 일에 latest에 왜 이렇게 많이 받아왔냐?
이건 내가 어디 받아왔었나? ten days of라고 되어 있네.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안 했었는데, 이거. 아무튼 방금 받아온 이미지들이 이렇게 예, 검색이 됩니다. CouchDB도 있고요. 그죠? 음, CouchDB 있고 Kafka ZooKeeper, 피에이 서버 여러 가지 peer order로 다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예, 독립적인 서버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환경 변수 잡아야 돼요. 아까 etc profile에 가서 goroot 잡았잖아요. 근데 여기에 Fabric home을 잡고 그 home, Fabric home이라는 경로를 path에다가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추가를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vi etc profile을 띄울게요. vi etc profile. 자, 제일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은 이렇게 잡혀 있죠. 근데 한 줄 더 추가해야 되는 거죠. export Fabric home을 잡아야 되는데 Fabric home을 잡아야 돼요. Fabric underbar home을 잡아야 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경로가 다 틀려요. 예, 자기가 다운로드 받은 위치에 Fabric samples가 돼야 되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저장하고 나가 볼게요. 자, 여기서 ls clear하고 ls 마이너스 l을 쳤을 때 여기에 Fabric samples라고 여기 받아왔을 거예요. 여기서 shell을 실행했으면 여기에 디렉토리를 만들고 여기다가 어, 샘플 파일들을 넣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cd fabric samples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ls 마이너스 l 다시 쳐보면요. 이게 다 예제예요, 예제. 예제라고요. 하이퍼레저 Fabric 공식 문서에서 예제가 지난번에 한 열 개 정도 있다 그랬죠. 그 예제가 이 디렉토리별로 하나씩 할당돼 있는 거예요. 자, 이 예제를 다 하면은 여러분들 어, Fabric 전문가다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Fabric home을, Fabric home이라는 디렉토리를 자, 여기 있는 샘플, samples 디렉토리를 잡아줘야 돼요. 피더블유디를 치면은 지금 current working directory 이렇게 뜨죠. 그죠? 이 부분을 제가 복사해서요. 예, 이 부분은 여러분 다 다룰 수 있어요. 경로는. 이 부분을 복사해서 아까 vi etc profile 작업했죠? 거기다 붙여 넣을게요. 예, Fabric home에다가. 예. 자, 여기다 이제 붙여 넣습니다. 이렇게. 예. 이게 다예요. 그리고 Fabric home을 어, path에다 추가를 해줘야 되죠. 그죠? 예, 밑으로 내려와서 콜론하고 예, 달러 Fabric home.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일단 교안 한번 보겠습니다. 아, Fabric home에 얘는 또 bin으로 돼 있네. 왜 bin으로 돼 있지? Samples. 네, 일단 bin 디렉토리까지 Fabric home에 슬래시 bin. 예, 교안 참고해서 하시면 돼요. 예, 근데 경로는 다 다를 수 있다. 아, 맞네요. 이 bin 디렉토리에 그 인증서 생성 도구들이 다 숨어 있네요. 그죠? 실행 파일들. 자, bin 디렉토리 한번 제가 간단하게 읽고 가겠습니다. 이 config txgen은 어, 인증서를 생성하는 그 shell 스크립트예요. 저희가 이제 쓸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같은 경우도 각, 각각의 서버를 띄워주는 그냥 shell 스크립트, 아, 스크립트에서 실행 파일로 보시면 돼요. 실행 파일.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config txgen을 한번 보면요. 그죠? 텍스트 파일이 아니라고 나오죠. 그죠? 예. 얘는 그냥 실행 파일이에요. 뭔가 build된 실행 파일이고, 브이아이 들어가도, 그죠? binary이기 때문에 안 보이죠, 내용이. 그죠? 안 보입니다. 예. 얘는 실행 파일이에요. 자, 그래서 교안 참고하셔서, 잠깐만요. 이거 조금만, 조금만 더, 예. 예, 조금만 더, 얘는, 예, 지우고. 자, 여기까지 이제 Fabric을 다운로드 받고요. 환경 변수를 설정했습니다. 자, 했으면 이제 일단 돌려봐야 되죠. 예, 돌려보기 위해서, 어, 일단은 첫 예제가 이건데, Build Your First Network인데, 이 예제만 하나만 제대로 이해를 해도요, 채널 생성이라든지 어, 체인 코드 어떤 식으로 deploy해서 돌아가는지 구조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좋은 예제예요. 자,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Fabric Samples의 어, 하위 디렉토리 중, 중에 잠깐만요. 이거 같은데 First Network에 갑니다. First Network. 네, First Network에 갑니다. 자, First Network에 가서 ls 에이를 쳐보면요. 여기에 byfn.shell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build your first network 약자로 써놓은 거예요. 얘네가 그냥 명명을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이 shell을 자, 이렇게 해서 어, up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명령 까먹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Up이네요. 예. 자, byfn.shell에 한 칸 띄우고 up, up라고 이렇게 주면요. 한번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쳐봐요. 예. 이게 뭐냐, 왜 yn을 묻냐면요. 어, 일단 이게 진행해 볼게요. 얘가 이렇게 while 하는 순간에 이 채널에 필요한 그 organization의 인증서와, 그죠? 개인키 이거 생성을 하면서, 예, Docker를 띄우면서 어, chaincode, 예제로 된 chaincode를 deploy하고 해당 chaincode에 예, 값을 할당해서 돌려보는, 예, 한 사이클 전체 다 돌려보는 예제를 이렇게 한 번에 실행을 해줍니다. 그냥 보라고. 예, 데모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쭉쭉 돌아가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뭐예요? 지금 Docker 띄우는 거예요. 예, Docker 서버 지금 한 열 대 띄웠어요. 열 대. peer 네 대에 orderer 다섯 대, 아홉 대에다가 씨에이는 안 띄웠고 씨엘아이 띄웠으니까 열 대 띄운 거예요. tool, tool까지 열한 대. 그리고 이제 십오 초 쉬고 들어가는 거죠. 십오 초 쉬고. 예. 그래서 들어가면은 이제 chaincode 실행 중이에요. Chaincode. 예. 근데 chaincode가 Go language를 됐기 때문에 Go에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쭉 땡겨오는 거예요. 예, Go에서 필요한 라이브러리는 GitHub에 있어요. GitHub에서 쭉 땡겨와서 아, 라이브러리를 어, 설치하고 build를 하고 돌리는 거예요. 예. 이제 여기서 뭐예요? 채널 생성하고 채널 join하고요. 이거 메시지 잘, 잘 보세요. 관찰을. 예, 채널 join하고 채널 join 했으면은 예, peer들을 다 join 시킵니다. 예, peer 지금 네 개니까 네 개 다 join 시키는 거예요. 채널 안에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chaincode install. 이 Go language로 된 부분을 install한 부분이에요. 예, 블록체인에다가. 예, 굉장히 근데 간단한 코드예요. 굉장히 간단한 코드. 한 이십 줄도 안 되는 코드예요. 예, 간단한 코드. 그거를 이제 build를, Go로 build라서 압축을 한 다음에 chaincode에다 install 딱 하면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공유가 되면서 orderer한테 던져요. 이거 install 하라고. peer가 orderer한테 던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install이 되면은 고유 번호가 이렇게 패키지 아이디가 떨어져요. 네, 떨어지고 거기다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조직 일, 이에 대해서 물어보고 organization 두 개가 있다고 했죠. 너 지금 chaincode 내가 뭔가 실행할 준비가 됐냐 물어보는 거예요. 둘 다 true가 떨어졌을 때 그 다음에 이제 chaincode에 대해서 실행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Chaincode 구조가 간단해요. A는 뭐 백, A, B는 백 해서 뭐 A 마이너스 십은 뭐 B, 뭐 B 플러스 십은 뭐 얼마, 뭐 이런 식 더하기 구조예요. 더하기. 코드 자체가. 그죠? 지금 보면 이제 구십이라고 떨어졌죠? 처음에 이제 이니셜이 백이에요. 백. 백이었다가 십을 뺀 다음에 그다음 물어본 거예요. A 얼마? 구십 떨어지는 거죠. 이게 이제 블록체인에 기록이 돼서 read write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구십 떨어지고 end 떨어지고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돌면요. 일단은 Hello World 돌았기 때문에 Docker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설치돼서 돈 걸 확인할 수 있고 chain code가 정상적으로 deploy 돼서 돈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까지 되면은 나는 준비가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게 안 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뭔가 잘못 설치한 거예요. 예. 어, 설치해도 필수 라이브러리 설치 안 했거나, 고가 환경 변수 안 잡혔거나, 그죠? Fabric home의 환경 변수가 안 잡혔거나, 하나 빼먹은 거죠. 예, 요 메시지를 정확히 봐야죠. 그죠? 기다렸다가. 중간에 에러가 떨어졌다. 그래도 이제 그 troubleshooting을 해야 되는 거죠. 중간에 에러가 떨어지면. 자, 일단 여기까지 했으면요. 어, 조금 쉬었다가 어, 세 시 오 분에 시작할게요. 안 되시는 분은 좀 알려주시고요.